런던에서 가장 티켓값이 비싼 구장 에미리츠 스타디움에서 전해드립니다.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뭐 티켓이 비싸도 자신의 팀을 응원하기 위해서 오늘도 육만 관중의 경기장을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장지현 위원과 함께합니다. 터치라인 근처에 좋은 태클, 공 나갔습니다. 윤석영, 황인범입니다. 프레디 융베리. 프레디 융베리 정말 클래식한 윙어의 전형이죠.
네, 정말 축구도 잘하고 또 속옷 패션 센스도 대단하죠.
Non Flying Dutchman 베르캄프. 어느 위치에서는 제 몫을 해주는 손흥민. 베르캄프. 리턴 패스.
좋습니다. 침착하게 가야죠.
자, 연결받는 융베리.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 볼 윤석영. 박주영. 줄 곳을 찾는 손흥민. 압박이 들어왔습니다만 워낙 퍼스트 터치가 좋기 때문에 지켜냅니다. 유상철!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칭.
자, 이런 세이브 하나가 오히려 반전이 돼서 또 득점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영혼의 단짝 수식어의 아이콘이죠. 로베르 피레스입니다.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좋, 좋은 기회. 골방을 그냥 뚫어버립니다.
야, 정말 환상적인 골입니다.
들어갔어요. 아주 센스 있게 차넣었습니다. 항상 침착한 선수죠.
그렇습니다. 정말 저 선수 저 위치에서는 여지없네요.
현재 스코어 일 대 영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부티 같은 선수 있으면 감독들 편합니다. 자, 비에이라. 터치가 좋지 못했어요. 실책. 공 잡는 황인범. 데니스 베르캄프. 동료들에게 힘이 되는 태클이죠. 자기 영역을 지켜냅니다. 이순민. 지우베르트 시우바. 한 번에 쓸어 담습니다.
야, 절묘하게 들어갔습니다.
티에리 앙리죠. 열렸죠. 슛! 득점합니다. 이언 라이트. 완벽한 반격의 한 방입니다. 멋진 속공입니다.
아, 정말 작품이네요. 지금 선수의 움직임, 속도, 패스 연결, 마무리 모든 게 완벽한 속공입니다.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이 대 영입니다.
상대 패스 길목 잘 읽어냅니다. 이강인이 줄만한 곳을 찾고 있습니다. 뿌띠가 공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티에리 앙리. 빌드업하는 박주영. 자, 윤석영. 이강인의 터치. 애슐리 콜의 선택은 어딜까요? 애슐리 콜 잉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때렸어요. 이럴 수가. 박주영이 이걸 놓치는군요.
자, 좋습니다. 아, 이렇게 찬스를 계속 만들어야 되고요. 아, 조금만 힘을 빼고 연습한 대로 침착한 마무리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살짝 뛰었습니다만 낮았습니다.
아, 살짝 찍어 올리면서 창의적인 패스 시도 좋았습니다.
실패입니다. 시야를 확보하며 공받는 이강인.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상대 공격의 흐름을 딱 끊어냅니다.
아, 수비 능력 좋습니다.
유상철입니다. 이순민.
There'll be at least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융벨인데요. 공 가로챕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전반전이 끝납니다. 에미레이츠 스타디움에서 이제 후반전이 시작되겠습니다. 시야 확보하며 공받는 비에이라. 솔 캠벨에게 공이 전달됐습니다. 괴물 같은 수비수 솔 캠벨.
말 그대로 괴물이죠. 엄청난 피지컬, 또 특히 세트피스 상황에서 최고의 수비수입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아, 좋은 패스예요. 결정적 기회. 아, 오늘의 하이라이트와 같은 장면입니다. 멋진 골 터졌습니다.
아, excellent! 멋진 골입니다.
만회골 기록합니다. 이제 반격이 시작됩니다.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지금 만회골로 이제 분위기를 올릴 수 있게 됐습니다. 네, 멋진 골입니다. 침착하게 구석을 찌르네요. 대단한 결정력입니다.
자, 베르캄프. 자, 좋은 패스 연결됐습니다.
어, 좋.
슛! 구석을 잘 노리고 때렸습니다만 빗나갑니다.
자, 뭐 이번 슈팅은 빗나갔지만 어, 다음 슈팅 기회가 오면은 기회를 꼭 살렸으면 좋겠습니다.
영혼의 단짝 수식어의 아이콘이죠. 로베르 피레스입니다. 로베르 피레스. 자, 무조건 앞으로만 가는 게 답이 아니죠. 뒤에 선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중앙 공간에 동료들이 있습니다.
받아줍니다. 애슐리 콜.
자, 연결받는 융베리. 베르캄프가 움직입니다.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또 막아냅니다. 멋진 활약인데요. 공 잡아냅니다.
아, 정말 좋은 선방입니다. 지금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득점합니다. 데니스 베르캄! 멋진 골 기록합니다. 오늘 골키퍼 컨디션을 봤을 때 이번 득점은 그리 놀랍지가 않습니다. 오늘 경기 시작부터 그리 좋지 않았는데 자신감 없는 표정을 계속 드러내는군요. 현재 점수는 삼 대 일입니다. 리턴 동료에게 돌렸습니다.
네, 방향 전환이 필요하죠.
좋은 기회 슛! 막았습니다. 골키퍼 멋지게 몸을 날렸습니다.
야, 오늘 키퍼 날라다닙니다. 자, 이 키퍼 최근 폼이 상당히 좋았는데 역시 오늘도 그 좋은 폼 유지를 합니다.
자, 굴절돼서 벗어났습니다.
그렇습니다. 못 맞고 나갔습니다.
이강인,
자, 찬스입니다.
뿌띠, 융베리, 논플라잉 더치맨 베르캄프, 뿌띠. 자, 손흥민의 선택은 어느 쪽일까요? 낮게 깔리는 크로스. 아, 막아냈어요. 골키퍼
자, 키퍼가 이런 대단한 선방을 보여주면 수비수들이 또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가질 수 있거든요. 좋습니다.
이안 라이트입니다. 수비를 따돌립니다. 이안 라이트.
아, 찬스 만들고 있어요, 이안 라이트.
자, 이 정도 각도라면 키퍼가 긴장할 수 있는 좋은 위치입니다.
아, 상당히 좋은 득점 기회를 맞았어요. 전문 키커들이 있거든요.
프리킥!
아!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한 방이 있는 공격수 박주영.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구 분 남았습니다. 공 잡는 캠벨. 자, 비에이라의 선택은 어느 쪽일까요? 빌드업하는 박주영. 태클 들어왔습니다만 선수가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자, 두루 때렸어요. 들어갔어요. 유비 유상철의 골입니다. 경기 후반에 상황이 극적으로 전개됩니다.
<laughs> 이러면 알 수 없겠는데요. 이제 한 골만 넣으면 됩니다. 자, 정말 이거는 정신력이 만들어낸 동점골입니다. 선수들이 지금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어, 지지 않는다라는 생각으로 경기에 임한 것 같아요.
에마뉴엘 뿌띠에게 리턴 돌아옵니다.
좋은 패스입니다.
로베르 피레스! 아, 막아냈어요.
아, 오늘 키퍼 컨디션 최상인데요. 아, 지금은 수비수들도 실점을 직감했을 텐데 키퍼는 아니었네요. 이걸 막아냈습니다.
공 잡습니다. 뿌띠. 자, 피레스. 데니스 베르캄프. 네, 쉽게 처리하죠. 골키퍼 좋습니다. 자, 지금은 반칙이 선언됩니다.
그렇습니다. 프리킥이죠.
유상철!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자, 이런 세이브 하나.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좋아요. 좋은 기회. 멋진 골 기록합니다. 골망을 그냥 뚫어버립니다.
야, 정말 환상적인 골입니다.
티에리 앙리죠. 열렸죠. 슛! 득점합니다. 이언 라이트. 아, 좋은 패스예요.
아,
결정적 기회. 오늘의 하이라이트와 같은 장면입니다. 멋진 골 터졌습니다.
아, excellent! 멋진 골입니다. 아, 정말 좋은 선방입니다. 지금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실점이 될...
득점합니다. 데니스 베르캄. 멋진 골 기록합니다. 좋은 기회. 슛! 막았습니다. 골키퍼 멋지게 몸을 날렸습니다.
야, 오늘 키퍼 날라다닙니다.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때렸어요. 들어갔어요. 유비 유상철의 골입니다. 아, 막아냈어요.
아, 오늘 키퍼 컨디션 최상인데요. 아, 지금은 수비수들도 실점을 직감했을 텐데 키퍼는 아니었네요. 이걸 막아냈습니다.